마지막, 마지막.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자매네. 안녕하세요. 이번 수련회에 참석한 자매입니다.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라 많이 고민했는데 나누라는 마음을 주셔서 이렇게 뒤늦게 메일, 메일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삼남매 중 둘째였고 위로 오빠 한 명, 아래로 여덟 살 동, 어린 동생이 있었습니다. 음. 제가 스무 살 겨울방학 때 저희 가정 가운데 큰 아픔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가 간암 선고를 받으셨고 아버지가 암 수술을 받으신 지 정확히 일주일 뒤 막내 동생이 병명도 없이 경련을 일으키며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동생은 이유 없이 뇌에서 경련을 일으키는 이름 없는 병에 걸려버렸고 아버지는 막둥이의 아픔에 본인의 몸을 추스리지도 못한 채 암이 온몸에 전이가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알지 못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저희 가정 가운데, 가운데 하루아침에 일어났었네요. 스물두 살 같은 해에 사랑하는 아버지와 동생은 저의 가족 곁을 떠났고 아버지와 저, 어머니 이렇게 세 명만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남겨진 이들의 삶은 매일매일이 지옥 같았어요. 아버, 동생과 아버지에 대한 죄책감과 우리 가정 가운데 벌어진 이 모든 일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남들에게 너무나 당연한 일상들이 저에겐 허락되지 않는 날, 나날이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곤 매일 밤마다 교회 가서 울부짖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보내어 저를 믿음의 길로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 앞에 더욱 나아가게 해주셨어요. 제가 아버지와 동생의 죽음으로부터 회복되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매일매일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느낄 때 왕국의 역습 수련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수련회 둘째 날 저희는 점심때까지 순교와 선교사님들에 대한 강의를 쭉 들었고 저녁 강의 때 성-, 세준 전도사님께서 여동생에 대한 간증을 해주셨는데 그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면서 하나님은 저희 가정 가운데 행하신 크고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참 이상하죠. 아버지의 일기장이 세준 전도사님 간증 때 갑자기 생각났어요. 저희 아버지가 동생이 중환자실에 있을 때 쓰시던 일기장이 있습니다. 일 년간 쓰시던 일기장인데 그 일기장에는 처음 쓰시던 날부터 끝날까지 하나님 저는 괜찮아요. 저는 그만 살아도 됩니다. 우리 막내만 낫게 해주세요. 막내 아빠가 미안하다. 막내 아빠가 정말 미안하다. 라는 고백뿐이었어요. 아버지는 그냥 교회 다니던 평범한 집사님이셨습니다. 본인의 몸을 가누시기도 힘든 상태에서 매일 새벽 네 시 삼십 분만 되면 제일 먼저 예배당에 가서 기도하시고 산에 가셔서 또 기도하시면서 그 일기장에 일기를 쓰셨던 것 같아요. 그 일기장이 생각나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셨어요. 내 딸아, 내가 내 아들이 십자가의 길을 갈 때, 십자가 못 박을 때 그 마음이었단다. 단 한순간도 안 아팠던 적이 없었어. 내 아들을 바라봤던 나의 마음이 너의 아빠가 막내 동생을 바라봤던 그 마음이었어요. 라고요. 아빠가 어떤 마음으로 매일매일 그 시간을 보냈는지 딸로서 옆에서 지켜봤기에 억장이 무너졌어요. 우리 하나님이 그랬대요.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그렇게 소중한 아들을 주시면서 매일 밤 가슴이 찢어지도록 아프셨대요. 그러면서 또 다른 마음을 알려주셨어요. 내 딸아, 너희 아빠가 막내만 기도하지 않았어. 너를 위해 매일 기도했어. 내 딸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아니? 라고요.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날까지 저에게 우리 딸 들어가서 쉬어. 우리 딸 결혼식 때 손잡고 식장 들어가고 싶었는데 라고 말하셨어요. 암덩어리가 온몸을 짓누르는 그 상황 속에서도 제 걱정을 하셨어요. 제 미래까지도요. 아버지는 매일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더라고요. 이 모든 마음들이 한순간에 제게 부어져서 도저히 강의실에 앉아 있을 수가 없었어요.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강당에서 나오려고 하는데 강당 오른편에 붙어있던 문구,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빛날 것이다 라는 문구가 보였어요. 마지막으로 그 글자를 보고 밖으로 나와 소리내어 우는데 새카만 밤 하늘에 정말 단 하나의 별이 반짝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에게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돌아오게 한 자, 하늘에서 이렇게 빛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아, 저를 주님께로 인도해 주시기까지 독생자 예수님을 비롯해서 아무것도 없는 한국 땅에 순교하시기까지 어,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선교사님들, 그리고 저의 육의 아버지까지, 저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의 교회로서 세워지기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의 기도와 마음, 손길들이 있었음을 보게 되었어요. 죄에 물들어 가, 살아가던 제가, 어둠 가운데 울부짖던 제가, 수많은 모든, 수없이 모든 희망을 놓아버리고 싶다는, 싶다고 고백했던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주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은 모두 그분의 기도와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음을 알려주셨네요. 그리고 그 이면에 있는 가장 큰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있었다는 것도요. 정말 나의 나 된 것은 그 어떠한 것도 없었습니다. 마지막 날 그 별 앞에 다짐했습니다. 어, 저는 알거든요. 이 마음이 진짜 하, 마음이 무겁거든요. 저도 아, 제, 내, 내, 공개적으로 왕국의 역습에서 제 여동생 얘기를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서 했었는데 진짜 불알 친구도 몰랐거든요, 이 사실들을.
혹시 음,
근데 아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힘들었는데 진짜 잘 버텨주셨어요. 진짜 진짜 잘 버텨주셨어요. 나 너무 힘들었거든요. 솔직히 지금도 힘들거든. 사단의 참소가. 나 진짜 요즘 어떤 어떤 마음 들었냐면 가끔 이래요. 사단이 참소가 제 머리 가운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웃으면 안 돼. 너는 행복하면 안 돼. 막 이런 마음들을 막 주세요. 아 주세요? 줘, 이 새끼들이.
어떤, 어떤 새끼인데?
사단이 새끼.
아, 열받네 갑자기.
아 지금 정신이 없어. 사단이 이런 생각을 줄 때가 있었어요. 가끔도 지금도 줘. 가끔. 내가 웃을 때마다 내가 가끔 놀래. 가끔은.
음.
아 근데 이거 다 제꼈거든. 진짜 힘들거든. 근데 이날따라 내가 여동생 얘기를 하기 싫더라고. 아니, 할 때마다 마음이 아파. 진짜 지금도. 힘들어 마음이. 근데 올라갈 때 내 마음 가운데 아 그냥 하지 않을 수 있으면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얘기하게끔 인도하시더라고. 인도하는데 얘기하면서 아 근데 저는 이 자매님한테 너무 잘했다고 말하고 싶고, 그러니까 잘 버텨주고 하나님, 저는 그렇거든요. 상황이, 이 상황이 진짜 누가 봐도 하나님 선하다라고 얘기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
음.
근데 하나님 진짜 선하시거든요. 하나님 무조건 선하시거든. 우리 인간적인 지식과 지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 진짜 무조건 선하십니다. 저는 알거든요. 진짜 무조건 선하시고 무조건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자매도 그걸 깨달아 주셔서 아 너무 대견하고 너무 고맙고
음.
이런 <clears throat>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감사한 거지 진짜.
이런 상황이면 하나님 원망할 수도 있잖아요.
충분히 원망할 수 있지.
아버지 돌아가시고 보니까 아버지가 그 암 때문에 투병할 시작하는 거 알고서 아마 어떤 동생이 알, 알 수 없는 병에 걸리니까 아마 뭐 쇼크나 이런 그것과 연결돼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런 일들이 연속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일어나면서 충분히 하나님에게 대해서 안 좋게 마음 먹을 수 있잖아요. 원망과 어떤 불평과 호소와 여러 가지 마음들이 들 수도 있는데 결과적으로 이 친구가 그런 마음이 아니라 마음속에 고백하기를, 하나님 제가 제 상황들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 당신은 선한 분이십니다.
아멘.
찬양받기 합당한 분이십니다. 라고 이 고백하는 이 고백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좀 울림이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저희가 사실 수련회를 하면서 하나님의 제 영광이 드러났던 때가 여기 있는 분들도 그렇고 뭐 수련회 모였던 분들도 다 각자의 그 사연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이, 이런 자매들처럼, 이, 이 자매처럼.
다 있죠.
근데 상황 가운데서 진짜 그 상황에 대해서 일일이 다 위로를 성령께서 하셨겠, 하셨겠지만 결론이 뭐였냐면 이런 나를 위해 아들을 내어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구나라고 하는 그게 대체 우리가 맨날 얘기하고 전하고 지식으로 다 알기 때문에 누구 들으면 안다고 생각했던 그 말이 대체 어떤 의미였고 어떠한 뜻이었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셨는지를 성령께서 막 열어주신 거야. 각 사람에게 그냥. 우리, 우리로 하여금 자동적으로 나오는 고백이 대체 이런 신이 어딨냐, 이런 하나님 어딨냐, 자기를 이렇게 대적하고 이렇게 원망하고 이렇게 반역하고 이렇게 죄악 가운데 매여있고 지금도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 따라가고자 하는 우리를 다 아시면서 자신의 아들을 그렇게 내어주신 이런 하나님이 대체 어딨나. 이게 우리 하나님이구나.
진짜 그 찬양이 막 덮었던 것 같아요. 와, 우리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셔서 너무 다행이다. 이, 이 하나님이, 이 예수님이 우리가 믿는 신이라서 정말 다행이다. 주변에 다른 잡신들 보면 사람 죽이라고 하지 누가 가서 대신 죽으라고 하냐.
그러니까
괜, 괜한 종교에 묶어놓기나 하지 누가 우리에게 진짜 자유함과 생명을 주냐. 그리고 영원히 통치하시고 영원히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고 선하신 분이고 좋으신 분이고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그거 하나로 다 그냥 난리 났던 것 같아. 우리도 사실은 전하는 입장인데 그냥 진짜 하나님이 나를 아들 주셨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끝까지 넘어지고 자빠지고 반역하고 막 난리치고 있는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셔갖고 계속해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열심과 그 선하심 때문에 막 아, 나도 난 솔직히 우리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다 너무 감사한 게 나 가서 진짜 은혜만 받다 왔어. 개인적으로 나 뭐 한 게 아니고 설교는 죽만 썼고 죽만 썼고 진짜 설교는 죽만 썼고 은혜 엄청 받아갖고 진짜 그 두 번째 날 저녁에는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래갖고 막 소리 막 지르고 막 어우 막 심장 터질 것 같아갖고 진짜 어, 어떻게 울려서 아들을 주셨을까.
저도 꺽꺽 울고 진짜.
그거를 막 이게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선하신 분이세요. 이분의 영광을 드러내 주신 거야 각 사람 마음 가운데. 이거 뭐 설교로 뭐 교리적 하나님에 관한 뭐 지식 이게 아니고 진짜 그냥 성령께서 그냥 영광을 나타내 주신 거예요. 하나님 어떤 선하신 분이신지, 이분이 거룩하셔서 죄랑 섞일 수가 없지만 노하기를 더디하셔서 얼마나 자비하신지, 이분의 자비와 인자하심이 얼마나 무궁하신지 막 각 사람 인생 가운데 그걸 쫙 보여주시니까 우리가 막 뒤집었던 거예요. 이 내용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여러분 수련회를 뭐 갔던 분들 혹은 안 갔던 분들 상관없이 이거 보시는 분들 가운데 여러분들이 지금 처해 있는 상황들 있죠. 어렵고 힘들고 또 감사보다 원망이 나올 수 있는, 아까 우리 자매처럼 그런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잘 들으세요. 이 빈말이 아니고 진짜 머리로 지식으로 말고 실제 말씀, 진리. 고린도서 일 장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겪는 그 환난, 어려움, 어느 정도의 환난이냐? 살 소망이 끊어진. 바울이 그러잖아요. 살 소망이 끊어졌다고. 살 소망 끊어져 본 적 있으세요? 진짜 살기, 살 수가 없는. 그게 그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 나의 나됨 말고 내가 뭐 용쓰고 내가 더 일 잘하고 내가 뭐 잘 보이고 내가 뭐 사람에게 이런 게 아니라 나의 어떤 전혀 상관없이 그냥 정말 하나님을 사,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살 수 있도록 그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있었고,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나아갈 때 당연히 성령 안에서 위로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지금 우리 자매님과 이 여러분들이 겪었던 것처럼. 근데 그게 여러분이 겪는 게 그냥 그냥 겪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겪을 또 다른 자들에게 여러분들로 하여금 위로의 통로가 되게 하시라고. 그냥 뉴에이지적으로 아유 힘들지 이게 아니라 진짜 진리에 먼저 겪은 자로서 진리의 위로의 통로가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정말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아멘.
저는 이 자매한테 그냥 해주고 싶은 말이 뭐냐면, 살면서 사단의 참소가 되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진짜 결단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하나님 무조건 선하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무조건 신실하시고 선하시다는 거 변치 않으시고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시고 나의 생명 되신 하나님, 진짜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이 결단, 어떤 상황이든 어떤 환경이든 하나님은 무조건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이 결단을 가지고 그 결단 가지고 밀어서 가야지. 정말 저는 사단의 참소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지금도 가끔 힘들고 사단의 참소가 끊이지 않아. 근데 그 제끼고 하나님 무조건 선하신다는 거 그 깃발, 승리의 깃발 꽂아버리고 그 깃발만 밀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요한일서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상황이 바뀌어서도 아니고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아멘. 말씀 한 번 더 보고 좀 우리
네.
예.
기도하고 마칠까요? 여러분 혹시 우리 수련회 관련 얘기들을 막 나눴는데 어떤 분들은 아 수련회 갈걸, 아 나도 막 은혜 받고 싶다 이런 마음 있잖아요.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있는 그 자리에서 이 동일한 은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길 원하세요.
아멘.
그걸 말씀 잠깐 볼게요. 레위기서 이십육 장이에요.
레위기서 이십육 장은 피시면서 들어보세요. 사십 절부터 볼 건데 이십육 장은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입니다. 여기서 언약 안에 잘 있으면 어떤 축복을 주실지에 대한 내용이 쫙 들어있고, 또 그 언약을 어기면 하나님께서 무섭게 아주 무시무시한 재앙과 저주가 임하는 내용이 들어있어요. 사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스라엘이 그 수천 년의 역사가 이 언약과 저주 그대로 일어나는 것들을 겪, 겪는 게 바로 이스라엘 역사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하나님이 진작부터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사십 절에 그들이 자기 죄와 그 열조의 죄와 및 그들이 나를 거스린 허물을 자복하고 또 자기들이 나를 대, 대항하였기 때문에 나도 그들을 대항하여 그 대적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마음이 낮아져서 그 죄악의 형벌을 순순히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생각하고 그 땅을 권고하리라. 그들이 나의 법도를 싫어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땅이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으로 형벌을 순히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대적의 땅에 거할 때에 내가 싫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여 나의 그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열방의 눈 앞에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그들의 열조와 맺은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일들, 아, 저 사람들은 은혜 받고 수련회에서 저렇게 은혜 받고 하는데 나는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 있고 나도 은혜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정말 어려움 가운데서 원망이 있으신 분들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을 십자가로 확증하신 그 언약 가운데로 초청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가 그 언약에 가고도 주님께 온전히 있지 않기 때문에, 죄악 때문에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수 있어요. 의를 행해서 오는 핍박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 세상에서는 연약함, 실수라고도 얘기하지만 결론적으로 죄악인 이것 때문에 이런 어려운 일을 겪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근데 여러분들이 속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요, 사십사 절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그런즉 그들이 언약의 저주를 따라서 대적의 땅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싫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다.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미워서 완전히 죽여버리고 완전히 진멸시키려고 그 어려움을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마음을 스스로 겸비하고 겸손하고 그리고 자복하며 주께 은혜를 구하면 주님께서 돌이켜 주시고 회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신명기 똑같은 내용인데 한번 가볼게요. 다시. 거기 좀 더 자세히 나와 있어요. 신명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신명기 삼십 장 일 절. 내가 너에게 진술한 이 모든 복과 저주가 너에게 임함으로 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쫓겨간 그 흩어진 나라 잃고 흩어진 그 모든 나라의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의 기억이 나거든 너는 너와 자손이 너의 하나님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날 너에게 명한 것을 온전히 따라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너의 포로를 돌리시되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흩으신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너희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부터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너의 열조가 얻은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너로 다시 그것을 얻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에게 선을 행하사 너로 너의 조상보다 더 번성케 하실 것이며
아멘.
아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마음과 너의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셔서 너로 마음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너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셔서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대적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임하게 하시리니 너는 다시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고 내가 오늘날 너에게 명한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교훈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여러분이 지금 마음이 멀어졌어. 아, 나도 하나님께 회복되고 싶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고 하지만 내 이 어둠 가운데 죄악 가운데 이렇게까지 묶여있다. 과연 나는 회복될 수 있을까? 옛날에는 하나님과 관계가 좋았는데 그게 회복될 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 뭐라 그러십니까? 네가 나를 떠나서 저 하늘 끝까지가 있던 어디에 있던 네가 마음을 내게 돌이키기로 결정만 한다면, 스스로 마음을 내게 돌이키기로 결정만 한다면 내가 너를 그 땅 끝에서부터라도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낼 것이다. 너를 내게로 이끌어 낼 것이다. 그냥 겨우겨우 건져내는 차원이 아니라 내 조상에게 줬던 그 땅으로 인도하사 다시 그것을 얻게 하시고 또 거기서 그냥 있지 않고 선하신 여호와시기 때문에 너에게 선을 베풀어서 선을 행하셔서 너의 조상보다 더 번성케 할 것이고, 그리고 내가 과연 하나님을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하는 너에게 너의 마음과 너의 심령 가운데 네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해 너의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며, 네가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그래서 구 절 십 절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 모든 복을 너 인생 가운데 내려 줄 것이다.
아멘.
여러분, 너무 멀리 와 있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과 관계에서. 남들의 간증과 남들의 은혜 받았던 얘기가 그냥 부럽기만 하세요. 여러분이 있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살아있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죄악이 마귀가 참소할 때, 아, 나는 죄가 너무 심해서 다른 사람은 다시 회복될 수 있지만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속고 있는 사람 있으세요? 그리고 과연 내가 이 끔찍한 하나님과 떨어 단절되어 있는 이 죄악 가운데 묶여있는 이때 가운데 내가 회복될 수 있을까? 하나님을 다시 사랑할 수 있을까? 나 같은 더럽고 가증한 놈도 하나님 사랑할 수 있을까? 남색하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악독하게 우상숭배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반역하고 그렇게 일생 가운데 보냈던 선지자들 잡아 죽이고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님께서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자비의 초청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속고 있던 거짓말 다 끝내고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 내가 그러면 이제라도 내 마음을 겸비하게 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떠나서 이 죄악을 택하고 이 어둠 가운데 스스로 단절되어 스스로 염치 없어 주님께 못 갈 것 같았지만 주님의 말씀 의지하여서 나의 나됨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 의지하여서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자비 베푸기를 기뻐하시는 영광의 하나님이심을 내가 붙잡고 주님께 갑니다. 염치 없고 뻔뻔하지만 하나님, 내가 주님께 나아갈 때 주님 약속하신 대로 내게 선을 베푸시고 이 완악하고 굳어있는 심령까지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실 수 믿습니다. 내가 주님 말씀 따라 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회복될 수 있음을 더 풍성한 은혜로 베풀어 주심을 아버지 믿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 주여 주여 주님께 지금의 상황에 돌파하면서 주님 감사함으로 겸비한 마음으로 주님께 회개하며 나아가십시다.
아멘. 아멘.
주여!
주여.
아버지 구합니다.
하나님.